야!
여보!
안 돼!
여보!
저리 가!
오! 와! 정민아!
안 돼! 미쳤다. 아, 어, 배고파.
배고프지?
어떻게 이거 후반까지 어떻게 참지?
그럼 우리 후반에 시키자, 여보. 그 후반 끝나고 딱 먹자.
아니, 그러면은 경기 아예 끝나고 먹을 거면 냉장고에 있는 거 그냥 먹지.
그러네.
굳이 시킬 필요 없지.
그래? 참을 수 있겠어?
지금 시킬까? 처갓집 먹고 싶어.
그 끝나고 먹어도 되잖아요, 치킨.
끝나고 먹을 거면은 냉장고에 불고기도 있는데.
아, 그래요? 아, 근데 그럼 치킨 먹고 싶으면 먹어도 되잖아요. 그냥 끝나고도. 그 패스. 아, 이재성 좋아요. 시켜달라는 소리. 아, 시키자, 시키자, 여보, 시키자. 시켜, 시켜, 시켜. 시켜, 시켜.
눈치가 없었어.
<laughs> 황인범, 황인범, 황인범 눈치 좋아요. 눈치 좋아요. 손을! 아, 아까랑 똑같아. 아까랑 똑같아. 아까랑 똑같아. 아, 너무 좋아.
오!
하이!
와, 저기서!
아, 황인범이 저렇게 볼 안 받고 안 잡고 도는 움직임이 너무 좋거든요. <laughs> 이미 넘어지면서 심판 봅니다.
<laughs> 시선은 심판을 향해 있어.
<laughs> 넘어지면서 이거 파울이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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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파울이죠.
어떡해! 나 몰라!
예! 우리나라 선수들 특.
소심해, 약간.
이렇게 할 때 너 할 거야?
할 거야, 할 거야, 할 거야, 해, 해.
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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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?
한다.
소니, 오케이. 소니 그냥 다 제껴. 어? 아, 황희찬이다. 야, 황희찬 골. 여보, 황희찬.
안 돼!
와! 미쳤다! 이게 안 돼. 야, 씨, 안 돼, 진짜. 굿패스.
오!
야. 야, 좀 넣어라!
아. 응.
오케이. 제발 넣자. 골!
아!
무슨 소리예요? 뭐 무슨 소리죠? 곰 소리인가요? 곰? 익룡, 익룡? 익룡? <laughs> 강하게 붙여. 오케이! 골!
아니, 왜 안 들어가는 거야? <laughs>
오늘 뭔가 마가 꼈는데?
이재성과 이동경 바꿔라.
안 된다.
괜찮은 것 같다.
내가 볼 때 진짜 이제 미래 감독은 AI가 딱 하고
<laughs>
그 실시간 유튜브 커뮤니티 투표로 해가지고 그때그때 딱 교체하면 될 것 같아. 투표 딱 올린 다음에.
전 국민이 감독이야.
아, 그렇게 하면 이길걸? 진짜? 승률 훨씬 올라갈걸? 집단지성이 얼마나 무서운 건데.
집단지성 무섭긴 하지.
자, 이제 넣자.
와!
아! 또 맞았어! 골대!
아, 오.
때려! 정우영 너!
아, 어떻게 들어갈랑 말랑 들어갈랑 말랑.
UAE 골대 MOM.
<laughs> UAE 골대. 오, 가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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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
오케이, 가자. 재성 고. 희찬. 오케이.
야!
나 내일 용산에서 애들 풋살 한다는데.
용산에서? 누구?
나 축구부 선후배들.
왜 자꾸 풋살 갈까 말까를 방송 앞에서 자꾸 허락을 받는 거야? <laughs> 저번에도 그러더만. 걸렸지 나한테 지금.
아니야.
일부러 지금 시청자들 앞에서 내가 <laughs> 그런 물어보는 거지.
아니, 지금 달력 보고 생각나가지고.
시청자 방패 no no. <laughs> 아, 근데 저번에도 아, 저 그런 거 같다 이렇게 느꼈는데 오늘 또 물어보네.
아, 저 자식, 저
<laughs>
파울을 해!
추가 시간 얼마나 나올래?
씨, 아, 왜, 여보!
야!
여보!
안 돼!
여보!
저리 가! 저리 가! 저리 가! 아,
씨, 개 무서워. 아, 얘네 왜 이렇게 맨날 늘 것 같냐.
아씨. 2분, 1분 남기고 넣는 줄 알았네, 진짜. 이건 사모님이 막았대. <laughs>
<laughs> 이건 사모님. <laughs> 저리 가! 사모님 어디가 그렇게 이뻐요? 하시는데. 이렇게 화장기 없는 맨 얼굴이요.
화장한 건데요. <laughs>